예, 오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성으로 들어가셨는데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셔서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은 예수님이 시장하셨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시장하셨다. 이것을 보면 우리 예수님도 분명하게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그 성으로 들어오셔서 시장하실 때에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셨어요. 무화과 나무를. 그런데 그 무화과 나무를 보니까 잎사귀가 무성했어요. 잎사귀가 무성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열매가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하셨는데 가보니까 열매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잎사귀는 무성한데 열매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에게 말씀하셨어요. 저주하셨어요. 뭐라고 그러셨냐면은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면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저주하시자마자 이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다, 마른지라 이렇게 성경 기록하고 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은 무화과 나무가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죽었다는 거예요. 죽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고 또 이 무화과 나무의 이 저주, 과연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자 하시는 것인가? 그 이후의 말씀까지 오늘 쭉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첫째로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첫째, 열매 없는 신앙생활은 진짜가 아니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자, 열매 없는 신앙생활은 진짜가 아니다. 이것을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게 있어요. 우리의 신앙생활, 믿는 자들에게 바라시는 게 있어요. 뭘 바라시느냐? 변화를 바라십니다. 삶의 열매를 바라세요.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의 삶은 당연히 달라져야 돼요. 하나님을 믿기 전과 믿은 후의 삶은 반드시 그 변화가 일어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어땠어요? 바리새인, 서기관, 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율법을 잘 지킨다고 스스로 생각했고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 보실 적에는 전혀 이들의 삶에는 변화가 없고 회개도 없고 열매도 없고 우리 주님 보실 때 사람들이 볼 적엔 그렇죠. 아름답게 신앙생활하는 것 같죠. 그러나 우리 주님 보실 때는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썩어서 냄새가 나는 시체가 돌아다니는 것 같은 그런 것을 보시고 우리 예수님이 책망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 서기관, 외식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책망하셨어요? 회칠한 무덤이라고 책망하셨어요. 여러분, 회를 칠했다는 건 뭡니까? 회를 칠했다는 건 오늘로 말하면은 시멘트를 잘 발라가지고 겉 모양은 미장을 아주 깨끗하게 해서 아름답게 보이지만은 회칠한 무덤이라면은 어때요? 무덤 속에는 뭐가 있어요? 시체가 있죠. 시체가 썩고 또 시체에 구더기가 나고 온갖 악취가 풍기죠. 근데 예수님이 그 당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 외식하는 이들에게 예수님이 그렇게 책망하신 거예요. 겉모양은 그럴듯한데 속에 들어가 보니까 냄새가 나고, 속에 들어가 보니까 변화가 없고, 속에 들어가 보니까 회개가 없고, 속에 들어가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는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과 그 당시 신앙인들의 모습을 우리 예수님께서 책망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 때 수많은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 적에 그 자리로 막 모여들었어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그 사람들이 왔을 때 환영하지 않았어요. 환영하지 않고 뭐라고 그들을 책망했느냐 하면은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책망을 했어요. 독사의 자식들아. 그러면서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면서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떤 신앙생활이어야 하느냐? 열매가 있는 신앙생활이어야 하는 것이다. 변화가 일어나는 신앙생활이어야 하는 것이다. 이전까지는 땅의 욕심을 가지고 신앙 인생을 살아왔다면은 신앙생활을 하고부터는 땅의 욕심이 아니라 하늘나라 상급을 위하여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전에는 세상이 더 사랑했어요. 세상 물질이 더 좋았어요. 명예가 더 좋았어요. 권력이 더 좋았어요. 그러나 예수를 믿은 다음부터는 예수를 더 사랑하셔야 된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더 사랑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셔야 돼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있다 없다? 없다라는 믿음으로 여러분 믿음 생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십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 그 나무는 뭘 가리키는 거예요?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심판을 받아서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생활 그냥 어영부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우리 스스로를 늘 점검해야 돼요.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하고 있는지, 온전히 하고 있는지, 죄의 문제에 대해서 회개하고 있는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여러분 나 자신을 점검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기 전에 남편의, 나 자신의 모습, 남편으로서 예수 믿은 다음엔 달라져야 돼요. 예수 믿기 전에는 집에 가서 폭언을 하고 집에 가서 온갖 뭐 그냥 못된 짓을 하고 그런 분들도 예수를 믿으면 달라져야 돼요. 온유한 모습으로 달라져야 돼요. 말이 달라져야 되고 행동이 달라져야 됩니다. 아멘. 과거에는 술이나 먹고 어디 나이트클럽 같은 데 춤이나 추러 다니고 이랬던 사람도 예수 믿으면 달라져야 된다는 말이에요. 술을 끊어야 되고 잘못된 것으로 가던 그 발걸음을 끊어야 됩니다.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삶의 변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때 책망하십니다. 무화과 나무가 잎사귀만 무성해요. 근데 막상 가서 보니까 열매가 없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신앙인들을 책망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오늘날 나 자신에게 적용을 시키십시오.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과연 변화된 모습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죄악 속에서 회개하지 아니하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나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에 여러분 뉴스에 보면은 낙상사고가 많이 일어나요. 특별히 여행을 가서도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아주 높은 산에 올라서 또 그랜드 캐년과 같이 아름다운 어떤 그런 경치를 바라보다가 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주로 일어나는 사고가 어떻게 일어나죠? 뭐 하다가 일어나요? 사진 찍다 일어나죠. 사진 찍다가 일어나요. 셀카봉으로 사진을 찍어요. 자기 모습을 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그 경치와 풍경 속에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조금 더 아름답게, 조금 더 아름답게. 스스로 그 아름다움에 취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뒤로 옆으로 뒤로 옆으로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 자신이 서 있는 그 위치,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죄악의 길에 서 있다면 여러분 죄악의 길에서 돌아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삶이 아직 변화가 되지 않았다. 내 언어가 변화되지 않았다. 내 생각이 변화되지 않았다. 내 삶이 변화되지 않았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여러분 회개하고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찍혀 불에 던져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착각하는 거 있어요. 뭐냐?
예수 믿으면 됐지, 교회 다니면 됐지, 주일에 한번 예배 드리면 됐지. 여러분, 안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내 삶에 열매가 없다면, 여러분 그것은 온전한 신앙생활이 아닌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첫 번째 읽어봅시다. 시작. 열매 없는 신앙생활은 진짜가 아니다. 진짜는 구원받지만 알곡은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쭉쟁이는, 쭉정이는 불에 던져 태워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가짜가 아니라 진짜 신앙인들로 하나님 앞에 발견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믿음의 기도는 산을 옮기는 기적을 일으킨다. 자, 큰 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요. 시작. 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무화과 나무가 저주를 받고 말라 죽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이 단순히 예수님이 배가 고팠는데 화딱지가 나가지고, 아니 먹을 게 좀 있어야 되는데 내가 시장에 죽겠는데 배 좀 채워야 되는데 이 무화과 나무 요놈 좀 보게 열매도 없어? 에라이 저주받아서 말라 죽어버려라, 이러신 건 아닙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 이것을 통해서 영적인 어떤 메시지를 주시고자 하는 거예요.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어요. 열매 없는 신앙생활은 진짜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영적 메시지보다는 지금 눈앞에 보이는 뭘 봤어요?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은 걸 봤어요. 그걸 보고서 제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지? 여러분, 예수님 말 한마디에 전혀 일어날 수 없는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불가능한 일이 가능한 일로 눈에 보여진 거예요. 너무도 놀랐죠. 어떻게 말 한마디에 멀쩡한 무화과나무가, 잎사귀가 이렇게 무성한 무화과나무가 이렇게 말라 비틀어져 죽을 수가 있을까? 일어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자, 이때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요. 자, 성경을 보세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따라합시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라도 그냥 흘려보내면 안 돼요. 다 믿음으로 사실로 받아들여야 돼요. 아멘입니까?
아니, 어떻게 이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을 수가 있습니까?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믿으면 가능하다. 믿으면 가능하다. 너희가 기도할 때 믿고 구하면 무화과 나무가 말라서 죽은 이런 불가능한 일이 가능케 될 뿐 아니라 산이 들려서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그렇게 될 것이다. 무슨 얘기예요? 불가능한 일이, 있을 수 없는 일도 일어나게 될 것이다. 너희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할 것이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할렐루야. 믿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변화산 사십 일 기도회, 우리 교회가 지금 기도, 이 변화산 사십 일 기도회로 육 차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육 차 진행되면서 제가 변화산 기도회를 통해서 저도 항상 기도 응답을 받고, 그리고 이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놀라운 일들이 계속해서 있어 왔습니다. 우리 교회가 세종시로 이제 호만 빌딩으로 이전을 해가지고 교회가 세워지면서 변화산 사십 일 기도회가 시작이 됐어요. 그렇게 시작이 됐고, 그러면서 교회가 성장이 됐고, 그러면서 또 이쪽으로 우리가 이 년 만에 크리스마스 빌딩으로 분양을 받고 이전을 하기 이전에도 우리가 변화산 사십 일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이 기도회가 끝나고 이전을 했고, 또 성도들 가정 가운데도 아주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있던 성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성도들도 같이 함께 그 전에 몇 명 안 됐죠. 열 명 안쪽으로 여덟 명, 아홉 명 모여가지고 변화산 사십 일 기도회 우리가 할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기도회 할 적에 하나님이 거기에 역사를 해주셨어요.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할 때 역사하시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윤세희 권사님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일준 권사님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할렐루야. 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오늘도 받으시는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기도회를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안타까운 거는 우리 성도들이 다 참여하면 좋은데 지금 이 시간에도 또 야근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참여를 못하고 마음은 있는데 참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로 영상을 이제 녹화를 해가지고 우리 밴드에도 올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참여하지 못한 분들은 말씀을 듣고 또 있는 그 자리에서 기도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실제적으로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믿음으로 선포하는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말 한마디라도 의심의 말이 아니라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는 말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산더러 들려져 저 바다에 던져져라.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선포할 때 여러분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말대로 역사해 주실 것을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의 하나님의 역사는 기도를 통해 나타나요.
어, 이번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악한 영의 세력은 여러분들을 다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죄짓게 만들고요, 시험에 빠지게 만들고요, 저주받게 만들고요, 지옥에 가도록 사탄 마귀는 역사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빠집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반드시 여러분 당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 년에 한 차례 사십 일 동안 변화산 기도회 하는데 여러분 끊임없이 여러분 기도하는 일에 힘을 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사십 일 동안 뭐 하셨어요? 금식하면서 기도하시고, 또 모세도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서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로 엎드렸어요. 여러분 우리도 일 년에 한 차례씩 우리가 변화산 사십 일 기도회로 엎드리는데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부르짖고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부터 기도를 이제 하는데요. 여러분들 그 책자에 있는 기도 제목도 갖고 하시고, 여러분들 기도의 제목을 또 적어놓고도 하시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